자, x랑 y를 더해서 십이가 되는 걸 우리가 목표로 할 거고 x랑 y를 h로 바꿀 거야. 된 거지? 그러면 h가 얼마인지 나올 거잖아. x, y는 우리 필요 없거든. 됐지? 그 다음에 반대쪽 각 이용하는 게 두 번째 팁이라고 했어. 반대쪽 각이라는 게 뭐? 삼십 도 대신에 육십 도를 사용할 거야. 되겠지? 사십오 도 대신에 이건 뭐 똑같긴 한데 사십오 도 대신 저 위에 있는 사십오 도를 이용할 거다. 여기까지 됐지? 자, x 구하러 갑니다. x 구하려면은 육십 도랑 h랑 x랑 엮어서 만들 수 있는 거를 만들면 되겠지. 이해된 거야? 뭐지? 삼각비 중에?
탄젠트.
탄젠트 맞아, 탄젠트?
네.
됐지? 그래서 삼 번으로 해서 x를 구하러 갈 건데 x 아직 몰라. 얼마인지 몰라. 되겠지? 근데 탄젠트를 이용할 거야. 바로 만들어 볼 건데 혹시 이해되나 봐봐. h 탄젠트 육십 도. 이해 안 돼도 괜찮아.
잠시만요.
이해 다들 돼? 혹시? 안 되는 사람 살짝, 살짝 손 들어봐.
어, 이해됐어요.
다들 이해된 거야? 어, 자, 할게. 자, 세민이 봐봐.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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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엮어서 만들 수 있는 게 뭐지? 삼각 B. 아까 잘했잖아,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어, 맞아. 그쪽으로 보는 거 맞아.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아,
보여? 사코탄 세 개 중에.
사코.
사코탄.
탄젠트.
탄젠트지? 그러면 탄젠트 육십 도는 h분의 x 맞아?
네.
h분의 x.
네, 오케이, 이해요.
어, 그러면 x는 h 탄젠트 육십 도. 여기까지 이해되지? 다음 사 번. y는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대충 알 것 같지 않아? 흐름상. 흐름상 얘는 h 탄젠트 사십오 도 될 것 같지 않아? 이해돼 다들?
잠시만요.
어, 돼요.
어,
네.
됐어요.
다들 이해됐어? 흐름상 이렇게 될 거잖아. 실제로 알아봐도 그렇게 돼. 근데 탄젠트 육십이 다른 말로 루트 삼.
루트 삼.
맞아? 탄젠트 사십오 도가 얼마?
일, 일.
일 이렇게 된 거지.
아, 네, H.
자, 오 번으로 갑니다. 오 번에 다시 일 번을 또 데려올 거야. x 플러스 y는 십이였는데 이거를 빨간색, 파란색으로 이제 바꿀 건데 빨간색, 파란색 여기 밑에 쓰면 헷갈려서 그냥 여기 있는 거 갖다 쓸게. x 대신에 얼마 넣을까? 루트 삼 h 맞아?
루트 삼 H?
네?
아,
X가요?
루트 삼
네.
아, 아, 네네네네.
어, 된 거야? 다음에 y는 그냥 h 맞아?
네.
두 개 더하면 십이 맞아?
네.
H 두 개 묶어낼 수 있는 거 맞아?
네.
묶어내면은 루트 삼 플러스 일의 h는 십이.
아, 기억난다. 옛날에 했던 거.
이해되는데 여기까지 다들 따라왔어?
음.
된 거지? 그러면 이제 계산만 하면 끝나지. H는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십이. 이제 숫자만 남았다는 거 보여? 그럼 h가 얼마인지 찾을 수 있겠지? 처음이니까 끝까지 해볼게.
유리화?
여기 어, 유리화 시키면 되죠.
어.
루트 삼에 마이너스 일, 루트 삼에 마이너스 일. 그럼 밑에 거는 여기가 삼이 되고, 그지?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네, 이. 그럼 위에 거랑 약분 되죠. 약분. 이렇게 약분.
네.
이렇게. 그럼 남아있는 것은 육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었네.
와. 아.
된 거야?